만왕의 왕 주께서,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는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우리 기도 제목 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19이 속히 제압될 수 있도록 특별히 뉴욕, 뉴저지, 미시간, 캘리포니아 대도시 가운데 어제만 해도 뉴욕이 500명의 사망자가 있었습니다. 다행인 것은 확진자가 지금 줄어들 가운데 있는데 저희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긍휼이 그 땅 가운데, 특별히 뉴욕에는 우리 많은 친척들과 우리 한마음 Burlington 가족들의 친척들과 자녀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에 500명이 죽어나가고 있는 그곳에 우리 자녀들이, 나의 친척들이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할 때 하루하루 마음이 긴장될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대도시 일 가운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투병하고 있는 우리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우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 긍휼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도우신 손길이 오늘도 하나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그 권능과 능력과 지혜가 나타나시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 한마음 Burlington 가족들이 깨어서 또 저녁 시간에 깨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모으니 하나님 부족하나마 저희들의 하나님 믿음과 기도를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 기도할 때 한마음 Burlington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정과 또 사업장과 또 집에서 공부하는 자녀들, 특별히 더램과 캐리에 많은 확진자들이 있는데 우리 더램과 캐리에 살고 있는 우리 한마음 Burlington 가족들을 지켜주시도록, 또 이 벌링턴 지역 가운데 더 이상 확진자가 늘어나지 않도록 우리 19명의 확진자들이 있는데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또 그린스보로에 길포드에 많은 확진자들이 있습니다. 그곳에 계신 우리 한마음 가족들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제가 우리 한마음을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확진자들이 늘어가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새벽마다 간구하는 저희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아버지 유월절에 하나님이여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이 환난의 때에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우리 한마음 Burlington 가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붙들이 도와주셔서 하나님 집에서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또 사업장과 하나님 직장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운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신 긍휼과 능력과 지혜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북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저희가 후원하는 조선 그리스도인의 벗들 선교단체를 위해서, 또 무슬림 민족 안에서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숨지기면서 핍박 가운데 또 가족들과 사회 공동체 가운데서 쫓겨나서 우리 생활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서벵갈의 무슬림 지역에서 사역하는 우리 박상수 이덕 선교사님 위해서 기억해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또 하나님 고난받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도 육신의 몸을 가지신 즉 육신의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또 육신의 질병 가운데 하나님 어려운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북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무슬림 가운데 하나님 고난받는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과 능력과 지혜 가운데 도와주셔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도우신 말씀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이 도우신 말씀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의 고난을 바로 깨달아 알고 주님의 고난을 바로 볼 수 있는 저희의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는 아버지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아버지 시간 되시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와 사랑을 믿고 신뢰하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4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는데요. 히브리서 2장 14절부터 18절 말씀 제가 빠른 목소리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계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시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자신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 오늘은 고난 당하셨은즉 주님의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두 번째 시간 함께 말씀 듣겠습니다. 지금 소리가 잘 들리신지 모르겠습니다. 핸드폰 볼륨을 좀 더 올리셔야 됩니다. 네. 제가 대학생 때, 저는 대학생 때 신학을 공부했는데요. 일반 학문보다는 신학을 공부했는데 아직 어릴 때죠 뭐. 이제 막 신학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속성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성품을 공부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면서도 도리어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실 때 그의 아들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되는 그런 방법밖에 없었을까? 물론 피의 속죄가 있는 그 속죄의 원리를 알긴 알지만, 하나님이시라면은 꼭 그런 방법이 아니어도 가능하셨을 텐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독생자를 희생하는, 좀 이게 좀 꼭 그런 방법밖에 없었을까 하는 그 아쉬운 마음을 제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할 때 그런 얘기를 좀 한번 나눴는데, 이렇게 질문했을 때 어느 형제님이 오늘 본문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 말씀을 읽어 저한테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신학생도 아니었는데요. 대학원에서 영문학을 공부하셨던 분이었는데, 신학도인 저에게, 저는 아직 학부 학생이었고요. 겸손하게 그냥 성경 구절만 제시해 준 것이었습니다. 제가 참 그 말씀을 보는 순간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이 구절을, 이 히브리서 이 말씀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까? 알긴 한 번 정도 다 읽어보던 말씀인데 왜 생각지 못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구원을 하나님의 입장에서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삶에 깊이 관여하시고 또 관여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 인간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정말 성실하고 부지런하신 분이라서 나를 위해서 오늘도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면 아무 열매가 없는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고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인간을 구원한 인간의 구원의 문제는요, 사실상 인간의 상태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건져내야 하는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음의 고난을 받으셔야 했던 이유는요, 오늘 15절 말씀처럼 사실 저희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저희 때문에 그런 방법을 쓸 수밖에 없었죠. 뭐라고 써 있습니까? 15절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그리고 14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이 혈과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똑같이 혈과 육을 가지셨다라고 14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혈과 육을 가진 인간. 그래서 인간이 있어서 가장 두려운 건 범죄했을 때 내려졌던 그 형벌, 흙으로 돌아가라 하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죽으심으로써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14절 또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잘 생각해 보면 이것은 인간이 죽어야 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인간이 죽는 존재가 아니었다면 우리 구원자가 죽어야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죽어야 할 존재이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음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친히 죽음을 경험하신 것입니다. 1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원리이신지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랑이셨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 이러한 과정, 구원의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인간이 빠져있는 상태에 직접 들어가셔서 친히 그 과정을 겪으심으로 우리를 건져낸 것입니다. 인간들에게 그러한 심판은 너희들이 자초한 것이니까 그냥 너희들이 감당할 몫이다 하고 방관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그 가운데로 들어가셔서 인간들이 겪어야 할 심판을 친히 겪으심으로 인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떨어 계셔서 그냥 하나님 하실 일만 하시고 우리와 같이 경험하지 않으면 더군다나 잘 말 듣지 않는 인간들인데 인간들이 전혀 그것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순종하지 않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죽음, 모욕, 채찍 받으신 비난, 거부, 외로움은 인간으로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시험을 친히 당하신 것입니다. 죄인들이 고난 가운데 있기에, 아니 내가 고난 가운데 있기에 그 고난을 친히 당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나 때문에 고난 당하신 것뿐 아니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나 때문에 고난 받으셨다는 것 다 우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본다면 나같이 되기 위해서 고난 당하셨다. 내가 당하고 있는 그 고난, 바로 그 일을 위해서 고난 당하셨다라고 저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에 대해서 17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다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17절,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10절에서는요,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마땅하도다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육체적 죽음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합당한 것처럼 17절에서도 같은 맥락에서 천사보다 뛰어나시고 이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주 놀라우신 분이지만, 월등한 분이시지만 비천한 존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몸이 인간의 참으로 죄로 인해서 비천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스스로 비천해지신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그것이 구원하기 위해서 마땅하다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 기자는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은 것을, 그 십자가의 사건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우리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 가운데 고난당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로마 네로 황제의 통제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길거리에서 제대로 다닐 수도 없고, 유대인들이 2차 세계대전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렇게 잡혔던 것처럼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참 부끄러운 가운데 살아갔지만, 지하 카타콤에서 숨어 지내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러한 현실을 전혀 부끄러워할